안녕하세요, FarmerLee입니다. 콩 농사를 많이 짓는 분들은 농업기술센터에서 대형 콩선별기를 이용하면 편하지만 저처럼 서너 말 정도 콩 농사를 짓는 분들은 콩 선별하는 일이 여간 수고스러운 일이 아니죠. 몇 년 전에 러닝머신을 이용해서 콩 선별기를 만들었었는데 고장이 나서 이번에 새로 만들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좀 더 개선된 선별기를 만들었어요. 당근마켓에서 5만 원을 주고 러닝머신을 샀어요. 중고지만 속도 조절도 잘 되고 상태는 좋았어요. 우선 러닝머신의 모터와 모터 컨트롤러가 있는 부분을 분해했어요. 모터 컨트롤러가 있는 곳으로 선별된 콩이 떨어지기 때문에 컨트롤러를 다른 곳으로 옮겨야 해요. 이 작업이 러닝머신으로 콩 선별기를 만드는 핵심이에요. 컨트롤러 밑판은 나중에 선별된 콩바디로 사용할 거예요. 조작 패널도 분해를 해주고 옆 발판도 분해하고 다리도 분해했어요. 이제 콩이 벨트 옆으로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고 제대로 선별되게 하는 가드를 만들기 위해 알루미늄 기역자 앵글을 가공했어요. 위로 올라가는 콩이 제대로 갈 수 있도록 끝부분을 구부려서 가공했어요. 벨트 양쪽에 가드를 대주고 선별된 콩이 모이도록 하단부에 사선으로 앵글을 대주었어요. 가드가 걸리는지 확인도 해주고요. 안전을 위해서 모터 벨트 커버도 만들어 주었어요. 모터 컨트롤러를 하이박스에 고정해서 조작하기 쉽게 모터 옆에 붙여주었어요. 시험 가동을 했는데 모터가 돌아가지 않았어요.
안 돼!
결선도 제대로 했고 조작 패널도 이상이 없는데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왜 이러는 걸까요?
며칠을 고민하고 버려야 하나, 내가 전자를 왜 안 배웠을까? 별의별 생각을 다 하다가 문득 생각이 든 게 러닝머신을 세워두면 작동을 안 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컨트롤러를 떼어내 각도를 바꿔보니 작동이 되더라고요. 컨트롤러에 수평 센서가 있는 걸 미처 몰라서 벌어진 일이었어요. 제대로 된 방향으로 컨트롤러를 고정하고 스위치도 달고 정상 작동하는 것을 확인했어요.
러닝머신 거치대를 만들었어요. 각 파이프를 이용해서 기울기 조절이 가능하도록 구멍도 뚫어주고 서서 작업하기 편한 높이로 다리를 만들고 이동이 편하도록 바퀴도 달아주었어요. 거치대에 개조한 러닝머신을 올려주었어요. 콩깍지가 떨어지는 쪽 다리는 기울기 조절이 쉽도록 볼트를 이용해서 고정해 주었어요. 모터가 있는 쪽에는 볼트와 너트로 고정해 주었고 뒤쪽은 볼트만으로 높이 조절이 가능하도록 해 주었어요. 선별된 콩이 떨어지는 곳에 모터의 하부 덮개를 이용해서 받침을 만들어 주었어요. 러닝머신의 안전 발판을 이용해서 옆으로 콩이 튀어나가지 못하도록 가드를 붙여주었어요. 컨트롤러 위에 조작 패널을 붙이고 선별된 콩이 모여 떨어지는 곳이에요. 양쪽에 가드를 대어주고 콩 종류별로 기울기 조절이 가능하도록 구멍을 뚫어주었어요. 콩깍지와 불량콩이 벨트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가드를 구부려서 만들어 주었어요. 이동이 편하도록 바퀴도 달아주었고요. 이제 콩을 선별해 볼게요. 타작한 콩은 불량콩, 콩깍지 깨진 콩이 섞여 있는데요. 이렇게 머신 위에 떨구어 주면 제대로 된 콩은 밑으로 굴러 떨어지고 불량콩, 콩깍지 깨진 콩은 위로 올라가게 돼요. 러닝머신을 이용한 콩 선별기를 이용하면 30분이면 콩 서너 말은 충분히 선별하고도 남아요. 지금까지 러닝머신을 이용한 콩 선별기 만드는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